내 삶의 고백이 있었더라면. Yeah.
Four. 갈까? 갈까 형님? Let's go! 박수! 고려대 박수! 손머리 위로 박수! 고려대 박수! Everybody come to 고려대!
안 들려!
Everybody come to 세종시!
안 들려!
Everybody come to 하하! Oh, oh, say what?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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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이거 혼자 하려니까, 혼자 하려니까 너무 외로워요. 스컬, let's go!
Yeah, man. Yeah.
진짜 크게,
Go, go, go!
진짜 크게.
오케이.
별을 고르지 않을게 해줄 것은 없지만 아직도 힘들게 걱정하는 그대 이 노래를 불러요.
오케이.
하하!
생각은 생각은 하지마. 우리는 서로 의심하지마.
Yeah.
갖고 싶다니까 등들이 가도 내 맘은 항상 너니까. If I wrong, reggae drum 절대 후회 없는 girl.
그대가 원하는 것이면 뭐든지 해줄게 오늘 밤 rock.
그대 소리 질러.
Everybody come to 해운대.
손머리 위로! 진짜 크게!
Everybody come to Miami.
Oh, oh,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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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verybody come to 동네서
한번 더!
부산
두 개요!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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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Everybody come to 강동로.
Oh, oh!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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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Everybody come to 자갈치.
Oh, oh!
We rockin' with the 아가씨.
아가씨!
Oh, we rock, oh, we rock, rock.
왼쪽! 뛰어!
Yeah.
Yeah, yeah!
Rock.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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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Oh, we rock, oh, we rock, rock.
부스!
오케이. 지금부터 함성 소리를 가장 크게 지르신 분께 저희 스컬에나 수건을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 초간 함성 소리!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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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Run that together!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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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Everybody come to 해운대.
Oh, oh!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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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Everybody come to Miami. Everybody come to 동네서.
왼쪽, 왼쪽, 왼쪽,
부산.
뛰어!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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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예.
What, what? What, what? Oh, we rock, oh, we rock, rock,
예.
자, 불꽃놀이 해야 돼가지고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Yes, sir.
준비됐어, 나프로.
Yes, sir.
당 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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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디기 방 방 디기 디기 당 디기 당 디기 방.
당디기 디기 디기 당디기 빵빵 디기 디기 당디기 당디기 빵. 안녕하세요, 저는 스컬이나인 스컬. 그리고
하입니다. 여보.
잠깐만.
예.
아까 아까 어디가 소리 잘 질렀죠? 잠깐만, 어디였지?
여기 좋았어, 여기 좋았어, 여기 좋았어.
아, 이쪽이었나?
여기 완전 좋았어.
이쪽이야? 뒤쪽인가요? 어디지?
자, 테스트 한번 해볼까? 자, 이쪽 기준 이쪽.
어디 어디? 와, 벌써 이쪽 저요? 이쪽이 더 크지 않아요?
<laughs> 자, 저희가 그럴 줄 알고 선물 많이 준비해 왔어요.
오케이. 예.
그래서 최대한 많이 드릴게요. 아까 전에 네.
예, 노래가 끝날 때마다 제일 잘 노신 쪽으로 던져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쪽 좋았어요.
지금 보고 있어요. 이쪽 좋아요, 이쪽. 여기 좋아, 여기 좋아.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여기 좋아, 여기 좋아. 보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나 기억하고 있어, 가운데. 오케이. 멜론 차트는 떡락했지만 무대 위에 히트곡 당 디기 방 Let's go!
오케이. 와! 후!
나프로!
Yes, sir.
Yeah, man.
후! 오케이.
We like to party tonight. 시작은 밤 열두 시. 다른 건 나는 몰라. 오늘 밤 미친 듯이 대판이 rhythm all night. 내일은 없던 듯이. One love, one life. We make you say oh yeah.
쌍디기디기디기 당디기 방방 디기디기 당디기 당디기 방 깔대마 와이대마 깔대마 와이 깔대마 와이대마 깔대마 와이 쌍디기디기디기 당디기 방방 디기디기 당디기 당디기 방 들어 올려 머리 위 기분 위 라이트 위 박수!
오케이. 모두 박수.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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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your hands. 알았어, 이쪽 분위기 좋아. One, two, one, two.
Life is good, party tonight.
예.
All I want is
디기디기 당디기 당디기 방방
디기 디기 당 디기 당 디기 빵빵.
Life is good, party tonight.
예. 디기 디기 당 디기 당 디기 빵빵.
디기디기 당디기 당디기 방. One, one, We don't care what they wanna say. We like to party tonight. 시간은 밤 열두 시. 다른 건 나는 몰라. 오늘 밤 미친 듯이 대판들 리듬 all night. 내일은 어떤 듯이. One love, one life. We make you say ah yeah.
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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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디기 방방 디기 디기 당 디기 당 디기 방.
손을 올려 머리 위에 올라 올려 세게 세게.
박수
Life is good, party tonight. All I want is
디기 당 디기 당 디기 방방 디기 당 디기 당 디기 방방.
Life is good, party tonight.
디기 당 디기 당 디기 방방.
We don't care what they wanna say.
당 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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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디기 방방 디기 디기 당 디기 당 디기 방. 갈대마 왕대마 갈대마 왕 갈대마 왕대마 갈대마 왕.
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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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디기 방방 디기 디기 당 디기 당 디기 방. 들어 올려 머리 위 right 위.
가자 가자.
마지막 박수! 마지막 박수! 손머리 위로. 오케이, 오케이.
어디 어디.
Life is 당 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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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디기 방방 디기 디기 당 디기 당 디기 방.
당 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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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디기 방방 디기 디기 당 디기 당 디기.
Life is 당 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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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디기 방방 디기 디기 당 디기 당 디기 방.
당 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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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디기 방방 디기 디기 당 디기 당 디기 방.
Say oh yeah, oh yeah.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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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소리 질러.
어디지? 어디지? 잠깐만. 오케이. 좋아. 자, 여러분 기분 좋아요? 저 가운데 너무 좋은데? 자, 여러분. 그럼 오늘 어차피 비도 오고 하니까 오늘 한번 그냥 내려놓고 놀래요? 오케이. 그러면 오늘 선물 다 뿌리고 갈게요. 사실 내일, 내일도 저희가, 어우, 저기 되게 시끄러운데. <laughs> 저기를 이겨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러면 우리의 함성으로 저기 한번 눌러버릴까요? 오케이. 모아의 앞으로 소리 질러.
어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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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 가운데.
소리 질러! 예! 좋았어. 쓰리, 투, 원, 발사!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소리 질러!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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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Three, two, one, 발사! 마지막 한 번 더 해요? 고대
소리 질러! 이번에 있어 있어.
소리 질러! Three, two, one, 발사! 오케이. 예. 여러분 몇 살? 아, 참. 오케이, 스물다섯 살, check it out. 용기 있게 이 노래 한번 불러볼게요. 모르면 안 따라 부르셔도 돼요. Let's go.
예.
여러분, 제가 누구예요? 제가 누구예요? 이 노래를 모르실 텐데. 이 노래 알아요? 나 자신 있게 한번 마이크 넘겨도 돼요? 여러분 다시 한번 내가 누구예요? Go.
키 작은 꼬마 이야기 세계를.
오케이.
오케이, 다 같이 다 같이.
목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친구.
네가 마시고 소리야 도르 죽지 않아 나는 죽지 않아. 오오오 나는 죽지 않아.
한 번 더, 한 번 더.
네가 마시고 소리야 도르 죽지 않아 나는 죽지 않아. 나는 키 작은 꼬맹이니까. 키가 작은 꼬마 도루리
어떻게?
왜, 왜, 내 얘기를 들어보세요.
이 노래 어떻게 알아?
Oh yeah.
받아쓰기
이십 초
동네 꼬마
비웃어.
나랑
키도 비슷해. 이거 참 난 석사인데 키도 작고 못생겼는데
oh yeah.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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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가진 것도 하나 없는데 키가 작아서 나는 행복해.
나 어허 Oh yeah.
세상 모든 것을 우러러
볼 수 있으니까
나는 행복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네가 마시고 소리야 도루에 죽지 않아 나는 죽지 않아.
Oh, 나는 죽지
네가 마시고
죽지 않아, 나는 죽지 않아. 나는 키 작은 꼬맹이니까. 사랑에 실패해도 절대 죽지 않아. 사업에 실패해도 절대 죽지 않아. 고등학교 떨어져도 절대 죽지 않아. You and I, we are never die. 소냐도르 스파르타. 죽지 않아, 나는 죽지 않아. 나는 키 작은 꼬맹이니까. Thank you. 솔로야, 솔로. 솔로 솔로.
나의 태양 과분한 너의 사랑 눈부시게 빛나는 너에게 부족한 나의 바다 넘치는 너의 사랑 세상
박수 한번 주세요.
너 없이 쓸쓸해
예.
날씨처럼 쌀쌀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오직 너뿐인 걸.
가자.
너 때문에 살아. 너 없으면 난 죽어. 못난 날 지금껏 사랑해준 내 사랑.
남자친구야? 남자친구, 남자친구 미안해. 몰랐어, 몰랐어. 라라라라. 사랑해라. 오케이, I love you boy. I love you boy. 고마워, thank you. 조심히 가.
오케이, 가자.
라라라라. Sing along 고마워요. 라라라라. 어려워, 이 노래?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오케이. 오늘 밤 고려대학교 나만의 로사. 박수 로사. 오케이.
내 사랑 로사.
예예예. Come on.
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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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사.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Hey, 손머리.
로사. 내 사랑 로사.
Oh yeah yo.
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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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사.
생각 준비됐어?
사랑하는 것 때문에 머리가 아픈데 에이, 에이. 오늘도 노래 불러 사랑의 세레나데 에이. 세상에 제일 강하는 걸 나도 하는데 영원히 지금은 뭔가 될 것도 같은데 오늘도 기다려 너 집 앞에서 사랑을 말해줘 내 품 안에서 노래를 부를게 바로 내 옆에서 진짜 이 노래 나는 로사 얘기 로사
어디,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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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내 눈을 봐, 내 마음을 읽어봐. 원하는 대로 와 my baby.
어디, 어디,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로사.
안경 안경. 내 눈을 봐, 내 맘을 읽어봐. 원하는 대로.
이쪽 이쪽 이쪽.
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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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사.
한 번 더, 한 번 더.
로사 내 사랑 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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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사.
고려대 Thank you.
와우.